안녕하세요. 이번 고객님은 어깨선에 닿는 단발에서 방문을 하셨는데요. 색상은 어, 어두운 갈색인데 끝쪽으로 약간 갈색빛이 좀 강해서 자연 갈색을 붙임머리로 선택하셨고, 길이는 기본 길이 십육 인치 결정하셨습니다. 붙임머리 후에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붙임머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십육 인치라 하더라도 어, 머리 길이가 그리 짧지 않고 아주 깁니다. 어, 그리고 색상은 어, 자연갈색으로 선택하셨고, 자, 붙임머리 후에 영상을 함께 보시는데 어떠세요? 전혀 티나지 않고 자연스럽지 않으세요? 자, 이렇게 십육 인치 붙임머리만으로 내 머리가 긴 머리가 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으로 붙임머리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붙임머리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베스트 붙임머리는 전체 길이 붙임머리뿐 아니라 부분적으로도 가능하고 숱이 적어서 소량 붙임머리도 가능하며 앞머리와 포인트 칼라 붙임머리도 가능하오니 편하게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